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하는 건 사람은 감정을 통제하려고 노력할 때 실제로는 그 감정에 힘을 부여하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방송을 할 때 사람들이 저에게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 중에 하나가 로이님은 힘들 때 어떻게 하시나요? 인 것 같아요. 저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힘듦이라는 감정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생각을 해요. 약간 인생의 동반자 같은 느낌이랄까요? 저 역시도 방송에서는 항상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려고 하고 최대한 힘든 내색을 안 하려고 하지만 저도 사람이다 보니 방송을 하지 않을 때는 이 힘듦이라는 감정이 저를 뒤덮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 힘듦이라는 감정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람이 힘든 순간에는 다 근본적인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연인과 이별을 했다든지, 직장 생활이 너무 힘들다든지, 인간관계에 있어서 회의감이 든다든지, 이유 없이 힘듦이 나를 찾아오는 경우는 잘 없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힘듦을 어떻게든 회피하려고 한다기보다는 힘듦을 인정하고 제 자신에게 휴식을 주고 힘듦의 근본적인 원인을 찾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실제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힘듦의 감정을 느끼는 순간 다른 어떤 행위들로 그 힘듦을 회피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 힘듦을 회피하게 되면 그 순간에는 잠깐 덜 힘들지 몰라도 결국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 힘듦은 또다시 나에게 찾아온다는 거예요. 사실 힘듦의 근본적인 원인을 알아도 지금 당장 해결이 불가능한 상황이 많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듦이라는 감정을 느낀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 여러분들이 힘듦의 근본적인 원인을 알고 있다면 첫 번째로 그 힘듦을 인정하고, 두 번째로 지금의 내가 느끼고 있는 힘듦을 현재의 내 상황에 맞게끔 조금이라도 덜어낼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거예요. 힘듦이라는 감정은 대부분 내가 버틸 수 없을 만큼 커지고 부풀려지고 한계에 도달했을 때 결국 터져버리면서 나 자신에게 찾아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힘듦을 단번에 해소시키는 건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든 이 힘듦을 이겨내려고 집착하다 보면 또 다른 힘듦까지 겹쳐지면서 나 자신을 더더욱 힘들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하는 건 사람은 감정을 통제하려고 노력할 때 실제로는 그 감정에 힘을 부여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힘듦이라는 감정을 느끼게 되면 이 힘듦이라는 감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끝도 없이 부정적인 생각을 만들어내는 동시에 힘듦에 힘듦을 보태기 시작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힘듦을 인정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것이고, 여러분이 뜻하지 않게 힘듦이라는 감정에 힘을 실어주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힘듦을 이겨낼 수 있다는 뜻이에요. 예전에 저 같은 경우는 힘듦이 찾아왔을 때 제가 이 세상에서 제일 힘들고 저만 이런 힘듦을 겪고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다른 사람들도 저와 같은 고민을 안고 있고 내가 겪고 있는 힘듦은 불가피한 괴로움이라는 걸 깨달았을 때 제 스스로가 저를 더 괴롭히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때부터 힘듦이라는 감정을 인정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심리학에서는 인생에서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부분을 통제하려고 헛되이 시간과 에너지를 쏟는 것은 수많은 정신병을 일으키는 근본 원인이라고 얘기를 해요. 힘듦이라는 감정 또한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상 내 마음대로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울고 싶을 때는 울고 소리치고 싶을 땐 소리도 쳐보면서 그 힘듦을 인정하고 지금의 내가 해결할 수 있는 작은 문제들부터 찾아서 해결해 나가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원래 사람은 행복이라는 긍정적인 감정은 당연하게 받아들이지만 힘듦이라는 부정적인 감정은 밀어내려고 해요. 그렇지만 이 힘듦 또한 행복이라는 감정처럼 스스로 받아들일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힘듦을 마주하는 것에 있어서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부디 오늘의 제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